안드로이드PC와 함께하는 영상 촬영, 이제 더 쉽고 선명하게 만들어보세요. NICESUN 미니 무선 핀마이크는 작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며 강력한 노이즈 캔슬링 기능으로 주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 선명한 음질을 제공합니다.
Artlist.io.
자석 부착 방식으로 아이폰, 안드로이드, 태블릿, PC 어디에든 간편하게 부착할 수 있어 촬영 중에도 안정적인 음성 수음이 가능하죠. 브이로그, 유튜브 방송, 온라인 강의 등 다양한 콘텐츠 제작에 최적화된 이 마이크는 무선으로 자유롭게 움직이면서도 뛰어난 음질을 유지해 프로페셔널한 영상 제작을 도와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지금 바로 이 스마트한 마이크로 더 생생한 콘텐츠를 만들어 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